다음 신살의 작용을 보겠습니다. 계유일주에게 을사년에는 사화 역마살의 기운이 도래합니다. 그리고 이 역마살의 역마살인 사화는 일간 계수에게 십성론의 관점에서 정재가 됩니다. 그런 만큼 계유일주는 을사년을 맞이하여 자신의 현실적 목표나 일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움직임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계유일주는 을사년에 목표와 결실을 취하려는 적극적인 움직임 속에서 긍정적 기운 순환을 이루고 본인의 잠재된 역량도 더 많이 깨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음 계유일주 일지 유금은 도화살의 기운입니다. 그리고 이 유금 도화살의 기운은 일간 계수에게 편인의 기운이 되는 만큼 계유일주는 기본적으로 겉으로 차가운 듯 하면서도 주변으로 사람을 끌게 되고 친한 사람과는 깊이 공감하면서 그들의 이야기를 잘 경청해 주기도 합니다. 다만 계유일주의 기본 성정이 시시비비를 분명히 하기를 원하고 명쾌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인기에 있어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게 됩니다. 그만큼 자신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도 같이 생기게 됩니다. 다음 십이신살의 관점에서 계유일주 일지 유금을 기준으로 을사년의 사화는 지살이 되고 일지 유금은 장성살이 됩니다. 지살은 십이운성론의 장생과 비교되는 기운입니다. 그런 만큼 지살은 아기에 해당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호기심과 분주함이 넘치는 특성이 있어서 역마살의 느낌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특히 지살은 넘치는 에너지에 비해 그 방향성이 명확하지 않거나 확실한 이끌림이 없을 때 쓸데없는 에너지 소진만 있을 수 있는데, 계유일주는 일지에 유금 장성살의 기운이 위치하면서 지살의 기운을 잘 통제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계유일주의 장성살의 기운이 을사년의 지살의 기운을 제어함에 있어 균형감이 필요합니다. 성장하는 나무에 대해 적당한 가지치기를 해주는 것은 올바른 성장을 위해 큰 도움이 되지만 과도한 가지치기는 애초에 본질을 죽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유일주는 일간 계수가 을사년의 지지인 사화를 만나 천을귀인의 기운을 불러오게 됩니다. 천을귀인의 기운은 모든 일이 잘 풀리고 큰 돈을 벌고 많은 성취를 이루는 기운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신 균형감 있고 중심이 잘 잡힌 기운이 되기 때문에 천을귀인의 작용은 자신의 신변과 주변 상황이 큰 충돌 없이 안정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돕게 됩니다. 이는 결국 계유일주가 그간의 일부 웅축되고 경직된 느낌을 적당히 누그러뜨리고 좀 더 가볍고 유연하게 상황에 대처하면서 실속을 챙길 수 있도록 돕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본인 또한 이러한 천을귀인의 특성을 잘 이해하여 모든 면에서 균형감을 가지고 리듬 있게 움직여야 좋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계유일주는 일주 자체적으로 병의 흐름이 됩니다. 병의 흐름은 병상에 누운 환자처럼 몸은 아프지만 살아온 날들을 차분하게 관주할 수 있고 자신처럼 아픈 사람들에게 공감하고 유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이 아프면 우울감도 커질 수 있고 때로는 극단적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 이러한 병의 기운에 대해 을사년에는 태의 기운이 도래합니다. 태의 기운은 마치 엄마의 뱃속에 아기의 씨앗이 자리 잡은 상태가 됩니다. 이는 아직 어떤 식으로든 발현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무한한 잠재력을 갖는 특성이 있지만 또 갓 자리를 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 사그라들 수 있는 불안정한 느낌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정적 이끌림을 받을 때 긍정적으로 그 잠재된 에너지가 발현되고 깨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계유일주의 병의 기운이 을사년의 태의 기운을 안정적으로 이끌기에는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병의 기운이 공감 능력이 좋고 포용력이 있기도 하지만 불특정한 충동성이 발휘될 수 있는 면이 있고 이는 태의 불안정함이나 변동성과 맞물려 침체되거나 엉뚱한 흐름으로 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두 기운을 좀 더 안정적이고 일관적인 흐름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일부에서 적당히 자식의, 자신의 이득을 생각지 않는 책임의 무게를 감당하고 봉사하는 느낌을 견지하면 좋습니다. 이러한 계산 없는 일부의 헌신은 무모해 보일 수도 있지만 엇나갈 수 있는 기운들을 적당히 눌러주면서 일관적 흐름과 순환을 만드는 면이 생기기 때문에 필요하게 됩니다. 이렇게 계유일주는 을사년에 대외적으로 자신의 이득과 목표를 향해 움직이는 중에 또 일부에서는 그것을 주변과 나누고 공유하려 한다면 기운이 정체되거나 충돌하지 않고 온전한 흐름을 만들면서 긍정적 한 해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